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네가 형제에게 꾸어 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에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공동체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이 본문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도망친 종, 성적 타락의 소득, 그리고 이자 문제에 대한 율법을 다룹니다. 얼핏 교회와 무관해 보이지만 이 말씀은 깊은 곳에서 교회의 정체성과 본질을 드러냅니다. 특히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모인 공동체가 교회라는 사실을 상기시키며 오늘날 교회가 세상의 문화와 가치와는 전혀 다른 원리 위에 서야 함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이런 말씀이 있죠. 은혜로 도망자들을 품어라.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종에게 다시 주인에게 돌려주면 이 종은 죽게 되죠. 또 그 종을 받아들여서 압제하지 말라고 합니다. 도망친 종을 다시 주인에게 돌려보내지 말라는 명령은 억압과 착취의 질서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는 용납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종되었던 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자유의 소중함을 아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자, 해방된 자들이며 교회란 그러한 해방자, 해방된 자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자, 한번 우리 생각해 봅시다. 나에게 종에서 해방된 자라는 정체성은 과연 그 정체성이 나에게 있습니까? 정말 나는 죄악에서 그 죄악의 종에서 살던 그곳에서 나는 해방된 정체성이 과연 있는가? 또한 오늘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우리 교회는 지금 도망친 자들을 받아주고 있는가? 아니면 다시 세상으로 그들을 도, 돌려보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는 같이 묵상해야 됩니다. 또한 억압하지 말라는 명령은 오늘 우리 교회 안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이거는 특히, 특별히 목회자인 저에게 억압하지 말라. 성도들이 모든 봉사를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하는 마음을 갖게 하라는 거죠. 그것이 오늘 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깨달음이었습니다. 어떠한 교회 일도 억지로 시키지 말고 자원하는 마음을 갖고 하게 하라. 또 오늘 말씀 가운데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가져오지 말라. 이 무슨 말씀입니까? 여자 창기가 있을 수 있고요. 남자 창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 자기 몸을, 몸으로 번 돈들이죠. 그것을 하나님의 공동체에 여호와의 총회에 가져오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물질의 양이나 헌금의 액수를 보지 아니하십니다. 그 돈이 어떻게 벌어진 것인가? 과연 은혜 안에서 나온 것인가를 보십니다. 몸을 팔아 번 돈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개같이 번 돈이라고 나오는데 몸을 팔아 번 돈은 하나님께 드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왜곡하거나 무시한 삶에서 나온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헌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벌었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교회는 그런 은혜의 고백들이 모인 자리라는 것이죠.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가 이만큼 드렸다는 것, 그거는 창기가 자기 몸을 팔아 하나님 앞에 드렸다. 거기에 무슨 은혜가 있습니까? 창기가 본 돈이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은혜가 있겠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서 과연 나의 물질의 사용과 수입의 방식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이 정말 담겨 있는, 담겨 있는가? 내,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방식으로 해서 얻어진 수입된 돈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건 아닌가? 우리의 모든 하나님 앞에 드리는 물질은 은혜에 대한 보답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은혜에 대한. 또한 이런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나의 방법과 의지로 밀어붙이는 부분은 없는가? 다 창기들이 자기 몸을 팔아서 몸을 몸으로 버는 돈 아닙니까? 나의 수입이 하나님의 은혜는 기억하지 못하고 나의 인간적인 방식으로 그렇게 벌어들이는 돈은 아닌가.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보니까 개같이 번 돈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은혜가 상실되면 그렇게 보인다는 것이죠. 또 교회 공동체가 은혜의 방식을 지켜야 할 다른 영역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는 수입도 은혜의 방식을 지켜야 되지만 지출 부분에도 억지로가 아닌, 우리가 사회봉사단체 또 선교지에 헌금을 어, 보내고 있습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은혜가 담겨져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오늘 이렇게 살아가는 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다. 그 은혜 입은 자로서 교회가 지출도 은혜가 담겨져서 지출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 가운데 십구, 이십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이자를 받지 말지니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이자를 받지 않으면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겠대요. 하나님은 공동체 안에서의 경제적 관계조차도 은혜의 원리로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돈을 꿔주는 것은 가능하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제에게 이자를 받는 것은 철저히 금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단순히 윤리적인 차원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롭게 된 자들 아니기, 아닙니까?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누리고 사는 내가 당연히 나누어야 되는데 무슨 이자를 받겠다는 겁니까? 이거는 교회 공동체에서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는 것이죠. 교회는 나눔과 사랑의 실천 공동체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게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이 정말 내 삶에 실제로 어떤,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맞습니까? 정말 그게 맞죠. 근데 삶 속에서는 그렇게 보일 때가, 그렇게 보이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내 힘으로, 내 것, 내 울타리를 치고. 이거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교회에서는 이와 같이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또한 이런 본문을 통해서 나는 공동체 안에서 어떤 형태로 혹시 이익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혹시 이자놀이 하는 분 계십니까? 교회 안에서 어떤 교인들로부터 이익을 어, 얻기를 원하는 겁니까? 교회 안에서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경제적 나눔과 연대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교회 안에서 경제적 나눔과 연대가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는 교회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교회에 속한 자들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성도는 교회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교회에 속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보고 있는가 아니면 내 기대를 실현시켜줄 도구로 보고 있는가. 많은 경우에 교회에 교인 수가 많은 곳을 등록해서 다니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 가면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험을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상업적인 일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실망하거나 낙심했을 때가 언제입니까? 내가 기준이며 중심이 되었을 때 우리는 실망하고 낙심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있을 때 실망하고 낙심할 그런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목적 삼는 교회란 오직 그리스도만 높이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자들처럼 죄와 사망 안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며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억압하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사랑으로며 설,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나의 목적으로 이상으로 삼지 말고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 높이는 기쁘고 자랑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